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뜬구름 잡는 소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위치잇! 뭐 물건으로 변신해서 술래잡기 하는 게임이다. 바로 가시죠. Go!
그니까 가요.
팀을 선택하래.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마녀 하나 사냥꾼 셋 하는 거야? 아니면 반대야?
마녀가 사냥당하는 거 아님?
어, 그렇네.
그러니까 마녀가 셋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마녀 할래.
나 마녀 할래.
나도 마녀 할래.
나 네.
<laughs>
<laughs>
아니네?
저도 마녀를 해볼까요?
<laughs>
어, 뭐야?
이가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때 동안
B에
어!
숨어 일단.
오! 변신 어떻게 해?
뭐야, 이게 뭐야?
오.
아, 이렇게 변신하는 거구만. 사물을 클릭하면 변신이 돼요.
알았다.
안 되는데요?
됩니다, 됩니다.
안 돼!
아, 눈 존나 아파.
안녕하세요.
아, 씨발, 거미 있잖아. 뭐야?
석공우, 석공우 움직이는 중. 석공우 계속 점프하는 중.
<laughs> 조용히 하세요.
<laughs> 석공우, 오.
아니, 맵 존나 넓은데?
숨 참아! 석공우 숨 참아!
흡.
<laughs>
<laughs>
너냐, 너냐? 너, 너냐?
아!
어, 뭐야? 어떻게 잡았어?
어, 달걀! 달걀이었구네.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찾음?
아, 나는 못 찾겠고 우리 닭한테 시켰어.
리얼.
아, <laughs> 스킬이 있구나.
사각.
아.
존내 숨어있어. 존내 숨어있어. 어, 살려줘! 살려줘!
<laughs> 야, 지금 호박한테 자아 있다, 자아.
살려줘! 어, 어, 응, 뻥이야. <laughs> 어, 구라야, 그거. <laughs>
저딴 게 있어? 잠깐만, 저거라는 건 호박스키란 거 아니야?
어?
어?
뭐지? 너냐?
음, 아니야.
요거네? 이 새끼!
아!
아, 뭐야, 아빈이가 걸려, 왜?
이거 변신 어떻게 뿌려?
<laughs> 아빈이가 호박이었어?
변신 어떻게 뿌려? 변신.
<laughs> 아빈이가 호박이었어?
죽어, 엄마! 와, 아빈 생긴 거 진짜 아빈님이네.
이기셔야 돼요, 해랑님.
아, 숨어 있습니다. 절대 못 찾습니다. 절대. 아, 재미없다, 재미없어. 움직여볼까? 아, 얘 어디 보니? 아, 얘 어디 보니?
네 얼굴 본다.
<laughs> 응, 얼굴 못 봐.
이걸 못 찾네.
와, 이걸 움직인다고? 와, 이걸 움직인다고? <laughs> 와, 우와.
순내 뛰어다녀.
와, 시야 어떡할 거야?
어디야? 오오오오오오 오오
어, 이 새끼!
<laughs>
무빙, 아, 무빙, 아, 무빙.
<laughs> 무빙
<laughs>
못 잡지? 못
지린다.
절대 못 잡죠?
잡지?
절대 못 잡죠?
못 잡지?
절대 못 잡죠?
<laughs>
어, 응, 뻥이야. 응, 구라야.
<laughs>
와, 잘한다.
<laughs> 어, 삼십 초 지금 허비했죠?
어,
아니, 근데 가짜가 뭐 저렇게
이십 초도 안
음,
움직여?
남았쥬.
어이, 어이, 여기 있어요.
날아다닌다.
어이, 어이,
<laughs>
아, 근데 이거 진짜 존나 안 보여?
와!
개쉽네.
이펙트도 개 의지같이 돼 있어가지고.
<laughs>
<laughs>
지나갑니다. 야, 저기 아줌마, 니 해봐.
야, 돌아가면서 해.
선착순.
응, 레디.
응, 레디 박아.
오케이.
바로 박아.
일단 석공은 만만하기 때문에.
이? 뭐라고?
좀 쉬운 거 해주자.
뭐라고 이 새끼야? 쉬운 거 해주세요, 제발.
아씨, 망했다.
이길 수 있는 거 해주세요.
떨어졌다 나.
떨어졌다고? 어? 앞에 누구 있는데? 왜 다 가만히 있음?
<laughs>
아니, 진짜 왜 가만히 있음? 안 알려줘! 이거 봐봐! 여러분 보임?
어, 보임, 보임, 보임.
아니, 얘 가만히 있는다니까?
근데 지금 내 거 녹화본으로 보면은 레전드다 싶을걸?
왜?
너가 참 바보로 보여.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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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오오오오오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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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휴, 들킬 뻔했네. <laughs>
어딘데, 어딘데?
야, 야, 근데 어, 이제 진짜 근처긴 하다.
아, 저기 있어, 저기 있어? 나 왜 뒤로 가?
아, 들킬 뻔했네.
진짜 근처긴 해.
이쪽인가? 어, 깜짝아! 어, 이상한 거 있어. 뭐야?
<laughs>
이쪽에 있구만, 이 새끼. 너냐?
숨 참아. 숨 참아! 숨 참아.
어, 이건가?
절대 숨 참아.
이거 아니야?
절대 숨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유후!
갈게요.
있잖아,
<laughs> 갈게요.
유후!
여기 있잖아. 왜 죽이질 못해?
아니, 하나도 못 찾으세요. 왜?
아니, 이거 진짜 마녀 개어려움, 진짜로.
아,
개모담.
이거 마녀 두 명 해야 돼.
왜 이렇게 못해요 다들. 아, 시작합니다. 다 보여요 지금. 바로 앞에서 누구 숨었는데?
<laughs>
아, 못 봤다. 아, 까비.
뭐지? 여기 근처였는데?
아, 역시 아, 아버님 시야가 좁으시네.
여기냐?
<laughs>
이런 감탄이 나왔다는 거는 지나쳤다는 거 아닐까요?
야씨, 개어렵네. 다가 일 좀 해봐.
어, 하지만 닭은, 닭은 일을 했죠?
아, 뭐 여기 근처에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니 씨, 개 망게임이네 이거.
좀 가!
어, 가라는데요?
가라고!
없는데? 아, 찾고 싶어.
사랑님, 사랑님
사실 예, 빨리
<laughs>
위에 봐봐요.
나와주세요. 나 너무 외로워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개어렵네 게임.
<laughs> 뭐야, 별거 없잖아.
별거 없네, 봉태랑.
<clears throat> 에휴.
와, 여기는 분위기 좋다.
이거 어떻게 찾아? 맵 너무 넓은데?
음,
이거 이 대 이 해야겠는데?
근데 진짜 이 대이 나쁘지 않음.
오케이. 이 대 이 하셈, 이 대 이 하셈.
내가, 내가 그런, 내가 넘어가 볼게.
빨리 오셈, 빨리 오셈, 빨리 오셈.
아, 넘어, 넘어.
어, 근처에 누가 왔다 갔다 그랬는데?
여기서 호옹 하는데 계속?
이 사다리, 사다리 이 새,
<laughs> 눈 마주쳤는데?
사다리 이 새끼 어디?
어, 잠깐만, 잠깐만요. 자, 잠깐, 잠깐, 예, 대, 대화 좀 합시다.
아, 뭐야
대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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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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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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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아니, 말 좀
야,
해!
합시다. 예?
야, 재롱 떨어봐.
말해, 말해.
아, 잠깐, 잠깐만요.
재밌어봐.
제가 변신까지 풀고 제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자, 여기, 여기 원주민이라 잘하는데요.
너 살려줄게, 찾으면.
예.
예, 여기, 예, 여기 가요.
찾으면 살려줄게요. 가봐.
여기 바다가 에, 에메랄드빛, 예, 에메랄드빛 이게 빛나고 이게 멋있거든요.
아, 여기 지역 주민이셨네.
아, 뭐 에메랄드야. 이런, 이렇게 은근슬쩍 시간 끌지 마라잉.
석공이나 찾아, 석공!
빨리 차, 석씨 찾아.
콩아, 잠깐만요. 여기로 오시면요.
어.
예, 여기 수박도 있고요.
저기요. 이거 맞고 싶어?
뭐, 뭐예요? 아, 뭔지 알 것 같아.
맞으면, 맞으면 알겠지. 어, 맞으면 알겠지.
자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
<laughs>
아, 일로 오시면요.
가자, 가자, 그래.
자, 일로 오시면은
어딨냐? 어딨냐, 석공우.
안 보이죠?
아, 저기 모아이 같은 거 보이세요?
모아이, 아니, 석공 <laughs> 어딨냐고.
<laughs>
아, 이 근처에요.
<laughs>
여기 근처.
은근, 은근 빨려 들어가는데?
아, 여 근처야?
예.
이 근처야? <laughs> 그럼 이제 죽어.
배, 배, 그런 파렴치한.
<laughs>
아유, 알려줘도 찾지도 못하면서.
알려준 거 맞아?
아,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속은 것 같은데?
아, 잘했지?
잘했네, 잘했네.
잘했어, 잘했어.
어, 오랜만에 쓸만한 일을 했어.
<laughs>
아이씨, 속았네, 이거.
어, 어.
둘이 아주 그냥 합이 척척 맞는구만.
어, 어. 이것이 마녀야.
눈지개, 눈지개.
어, 어딨냐, 진짜?
아, 아,
와, 둘이서도 못 찾네, 이거.
자, 진 옆에 있는 방석이었습니다.
아.
둘 다 집 옆에 있었다고?
진짜로? 와, 이거 두 명이어도 어렵다.
자, 팀 바꿔서 하시죠, 이제.
아, 좆됐다. 잠깐만요.
<laughs>
멤버 좀 바꿔주십시오.
뭐 멤버야.
아, 얘, 얘 싫은데.
진짜, 누군 좋니?
어, 관전하는 거 좋은데, 스킬.
요, 요, 요놈, 끼, 끼.
아, 어, 어, 뭐 어쩌라고?
이씨, 외눈이 자식이.
이 새끼, 이 새끼 아니야, 이 새끼?
눈깔 보이나 보네, 이거?
이 새끼?
<laughs> 어, 잘 보고 갑니다.
야, 저 새끼 돌아가는 거 잘 봐.
잘 보고 갑니다.
그러니까 돌아가는 거 잘 봐.
아, 내 몸속으로 돌아가야지. 쇽. <laughs> 구라야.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어?
구라야.
어? 여기 느낌표 뜸.
어?
느낌표가 떴다고?
어? 진짜 뜨네?
어, 그러네?
아, 이거 나 때문에 뜨는 거 아니야? 이거 외눈 때문에?
아, 뭐야, 이씨.
아, 우와, 우와, 좋다, 그거.
딴 게 어딨음.
어잉.
<laughs>
야, 이런 닭 던질 때마다 옆에 있으면 되겠네. 야, 닭 던져봐.
아,
던져봐. 와, 스킬 끝났다. 아, 이거 맞으면 풀리네, 스킬.
아.
안녕.
아, 뭘 봐, 이씨.
<laughs> 안녕.
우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후.
아이씨.
우히.
아, 근데 제자리 굳어갖고 하는 거 이거 좀 매너가 없네. 매너를 상실하셨어.
<laughs> 세상에 굿단이요.
<laughs>
눈으로 계속 돌아다녔구만.
그냥, 그냥 눈을 그냥 찔러벌라.
<laughs>
어? 마녀가 한 명이야?
어, 마녀 일, 찾는 거 삼.
예.
뭐?
야, 마녀를, 마녀를 잡아서 불태우자!
말이 안 되지! 말도 안 돼!
마녀를 죽이자!
가자! 죽여!
마녀! 마녀 죽여!
<laughs> 죽여!
우와?
어딨어? 야, 우리, 우리 팀 위도우메이커 두 명.
우와? 너냐?
아, 이렇게.
맵이 큰가, 여기?
안녕!
어, 이쯤, 어, 뭐야.
아야, 저
뭐야, 뭐야.
야.
눈깔이 안마 몇 번에 속아.
아, <laughs> 눈깔.
와, 이거 무섭다. 삼 대 일이라서 그런가?
일단 아비님이면은 맨날 이게 개 조그만 거 하거든?
<laughs> 맞아, 걔 졸렬하게 그냥 조그만한 거?
<laughs>
아주 존만한 걸 찾으라고.
이 앞으로 살아.
뭐 하세요, 님들?
빙구, 빙구.
<laughs> 니네 뭐 하냐고.
아니, 뭐 하시냐고요. 이걸 왜 못 찾아.
빙구, 빙구. 오.
찾았다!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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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어디, 어디, 어디?
끼, 끼, 내 근처!
어디? 오, 잡았다.
가자!
오히히히!
아우, 그냥.
오히히!
아, 이걸 찾네.
아, 아 근데 삼 대 일이 맞다.
오케이. 봐줬다.
뭐요? 꼼짝도 안 하면서 <laughs> 아, 좋다.
<laughs>
<laughs>
아, 이제 내 차례인가?
아, 찢어버릴라니까.
이거 게임 되나?
가시죠, 가시죠.
공호는 그냥 몇 초 컷이지 사실.
나 조금 스물 시간 좀 주셈. 스물 시간 좀 주셈.
에이, 설마. 아니, 사냥꾼을 세 번이나 했는데 맵을
아이, 아이스.
<laughs> 그니까
숙지를 못했겠어?
<laughs> 봐도 모르는 척 좀 해주셈.
<laughs> 그런 게 어딨음! 어, 이 스킬을 쓰는 법을 이제 좀 알겠다.
스킬을 활용해, 스킬을.
아,
아, 아, 아, 아, 그대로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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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못 본
괜찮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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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뭐야, 못
뭐?
척 해줘라.
찾았나봐, 찾았나봐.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여, 여, 여긴 없는 것 같은데?
구경하자, 구경하자.
<laughs>
아, 그래?
아, 여기 없어? 마이야,
아, 여기 없어?
이거
여기 없어?
아, 아,
못, 못 본 척 좀 해줘. 못 본 척 좀 해줘.
어, 아, 야, 야,
아.
<laughs> 야, 얘, 얘들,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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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야, 양배추 멈춰!
오 초, 오
<laughs>
<laughs> 꼭꼭
초만 세, 알았지?
알았어, 그럼 잘 숨어봐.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됐어, 됐어, 됐어.
아, 됐어? 됐어, 됐어. 알았어, 알았어.
됐어, 됐어, 됐어.
됐대, 됐대, 됐대.
이제 찾아.
한다, 이번에 안 봐준다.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왜 이렇게 못 찾아?
<laughs> 바로 입 서는 거 개웃기네.
<laughs>
<laughs>
어? <laughs> 뭐지?
왜 이렇게 잘 찾지?
야! 야, 여기 봐, 얘들아!
거기 아님, 거기 아님. 여기 이거 눈깔 때문임.
얘들아. 아, 여기야, 여기 봐!
눈깔 때문임. <laughs> 눈깔 때문임.
여기서 닭이 울어, 막. 여기서 닭이 막 울어, 얘들아.
그러게. 아니, 근데 <laughs> 양아치, 양아치 세 명이 애 하나 깡패.
<laughs> 야, 돈 좀
야,
야, 돈 좀
있냐?
양초!
있냐? 야, 돈 좀 있냐?
야, 양초.
야, 친한 척해,
아니, 나 돈은
야, 돈 좀
친한 척해.
없는데?
있냐고.
나 돈은 없고, 이거 오천 원 어제 엄마한테 받은 건데.
<laughs>
아, 그럼 내놔마.
<laughs> 아, 웃겨.
아,
뭐요?
바로 찾아버리죠, 공우님.
뭐, 저 둘이면은 뭐 그냥 눈 감고도 찾지, 그냥.
그냥 바로 숙청시켜버려. 예!
나이스.
아하!
이거지, 이거지.
아, 시작하자마자 딱 걸렸네?
아, 뭐 별거 없네.
이거 별거 없네,
아, 뭐야.
아, 억울해.
봉태랑.
자, 마이는 우리를 되게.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뭐야. 그러네?
어디지?
됐다. 나 곧 갈게.
<laughs> 아니, 이거 운이, 운빨로 게임하네, 이 사람들.
운빨이라니, 순전히 실력이지.
도망가, 지금, 지금 도망가!
이게 어딘데?
어딨음?
이게 어딘 건데?
지금이다!
지금이라고?
<laughs> 와, 이게 되네.
어, 응. <laughs> 아, 나이스.
이걸 못 본다고?
어?
구라치지 마.
뭐지?
진짜?
진짜 거짓말.
진짜 못 봤다고?
진짜.
진짜 못 봤다고? 그냥 발밑에 지나갔는데?
진짜로?
<laughs> 발밑에 지나갔는데? 이걸 뭐,
와, 아니,
거짓말.
이걸 뭐 봐.
그냥, 와, 물건이라도 작았으면 모르는데.
거짓말.
아, 그러니까 진짜 커다란 게 지나가는데.
<laughs>
하얀 옷 누구예요?
거짓말.
하얀 옷.
거짓말. <laughs> 난데?
아, 그럼 나
아, 고구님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음.
열받네.
와, 어딨냐, 이제? 아이, 모르겠다.
<laughs>
어, 있는데? 아직 있는데?
걸렸다. <laughs>
아니 그 사이에 도망갔어야지 말이야. 계속 가만히 있어.
아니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입구를 봉쇄!
이게 역심리전이지. <laughs> 저 양반도 지금 아! 아!
어?
도망쳐! 와, 이걸 맞추네.
아!
우와, 씨.
예!
아니, 아비님이 사냥꾼 체질이네.
아니
맞네. 나 사냥꾼 했어야 됐네.
아니 아비님이 무게로 눌러서 못 날았어.
어떤데? 숨 못 쉬겠지?
숨이 턱턱 막히지?
아, 재밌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위치잇이라는 게임 해봤는데요. 이게 모드가 또 여러 개가 있어가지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다른 영상으로 찾아뵈면 재밌을 것 같네요.
같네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그럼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우리 오프닝 멘트 안 했구나 생각해보니까.
네.
지금 해! 붙여넣어.
그러면 지금 빠르게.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뜬구름 잡는 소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위치! 어, 물건으로 변신해서 술래잡기 하는 게임입니다. 바로 가시죠. Go! Go!
예, 비하인드로 넣어야겠다.
고.
<laughs> 아, 여러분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재미있게 시청하셨나요? 여기 다른 영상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시청 부탁드려요.
그 테랑님 좀 짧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맞다! 구독이랑 좋아요 누르는 것도 잊지 않으셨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저희한테 큰 도움이 되니까.
아, 너무 길어. 먼저 갈래.
야, 그래도 끝까지 듣고 가야지, 어디가?
그러게 적당히 하시라니까.
그리고 저희가 어? 벌써 가시려고요? 아니 잠깐 멈춰봐요. 아직 안 끝났는데?